자, 오늘 우리가 함께 알아볼 주제는요. 우리 몸속에 아주 정교하게 숨겨져 있는 거대한 통신망, 바로 말초신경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복잡한 네트워크가 어떻게 우리 몸을 움직이고 또 느끼게 하는지, 그리고 어떤 때 문제가 생기는지 지금부터 같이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다들 이런 경험 한 번쯤 있으시죠? 손이나 발이 저려서 자다가 깬다거나 아니면 같은 자세로 좀 오래 앉아 있었더니 갑자기 찌릭하고 전기가 오는 듯한 느낌이요. 바로 그 순간이 우리 몸의 신경계가 저 여기 있어요 하고 우리에게 말을 거는 순간입니다.
네, 이런 신호들은 그냥 단순한 불편함이 아니에요. 어쩌면 우리 몸의 아주 중요한 통신망이 보내는 메시지일 수 있다는 거죠. 오늘 우리는 그 메시지가 대체 무슨 뜻인지 그 언어를 해석하는 법을 함께 배워볼 겁니다.
자, 그럼 이 거대한 네트워크가 대체 어떻게 생겼는지부터 한번 들여다볼까요? 이걸요, 우리 집안에 있는 복잡한 전기 배선이라고 한번 상상해 보세요. 그러면 이해가 훨씬 쉬워질 거예요.
그러니까 말초신경계라는 건 우리 몸의 중앙 컴퓨터, 바로 뇌와 척수에서부터 쫙 뻗어나와서 온몸 구석구석을 연결하는 모든 신경들을 말하는 거예요. 정말로 도시의 중앙 발전소에서 각 가정으로 전기를 보내는 그 촘촘한 전선망, 거랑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네트워크가 하는 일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째, 우리가 팔다리를 움직이게 하는 운동 기능. 둘째, 뜨겁다, 차갑다, 아프다 같은 걸 느끼게 하는 감각 기능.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전혀 신경 쓰지 않아도 심장을 뛰게 하고 땀을 나게 하는 자율 기능까지 책임지고 있죠. 정말 우리 몸의 숨은 영웅 아닌가요?
하지만 이렇게나 중요한 통신망도 완벽하지만은 않아요. 문제가 생길 수 있다는 거죠. 지금부터는 이 정교한 배선에 고장이 나는 순간, 바로 신경 손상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신경 손상은 심각한 정도에 따라서 크게 세 단계로 나눌 수 있는데요. 가장 가벼운 신경 차단은 전선 겉에 비닐 피복이 살짝 까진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금방 낫죠. 그런데 중간 단계인 축삭 절단은 좀 달라요. 이건 피복은 괜찮은데 그 안에 있는 구리선, 즉 축삭이 딱 끊어진 거예요. 이게 회복되려면 하루에 고작 일 밀리미터씩 자라거든요. 예를 들어 팔꿈치에서 다쳤다? 그럼 손목까지 가는데 거의 일 년이 꼬박 걸릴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가장 심각한 신경절단. 이건 뭐 말 그대로 전선이 싹둑 잘려 나간 겁니다. 수술 없이는 절대 다시 연결될 수가 없죠.
어, 그럼 내 신경에 혹시 문제가 생긴 건 아닐까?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몇 가지 신호가 있어요. 갑자기 힘이 쭉 빠지거나 근육이 말라가는 느낌이 든다거나 아니면 감각이 둔해지고 이상하게 특정 부위에만 땀이 안 난다. 이런 것들이 바로 신경 손상을 의심해 볼 만한 신호들입니다.
자, 우리 몸이 이런 에스오에스 신호를 보낼 때 병원에 가면 의사들은 어떻게 원인을 찾아낼까요? 마치 전기기술자가 고장난 회로를 꼼꼼히 점검하듯이 여러 가지 진단 도구를 사용합니다.
그 중에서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신기한 검사가 바로 티넬 징후라는 건데요. 의사 선생님이 신경이 눌렸을 것 같은 부위를 손가락으로 톡톡 하고 두드려 봐요. 그때 마치 전기가 통하는 것처럼 찌릿한 느낌이 손끝이나 발끝으로 쫙 퍼져나간다? 그럼 아, 바로 이 신경에 문제가 있구나 하고 알 수 있는 아주 강력한 단서가 되는 거죠.
좀 더 정밀하게 들여다보는 검사도 있어요. 먼저 신경전도 검사, 즉 엔씨에스는요, 신경이라는 고속도로에서 전기 신호가 얼마나 쌩쌩 빠르게 달리는지 속도를 재보는 거예요. 반면에 근전도 검사, 이엠지는 그 신호가 최종 목적지인 근육에 무사히 도착했는지, 그리고 도착해서 근육을 제대로 움직이게 하는지, 그러니까 목적지에서의 반응을 체크하는 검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론적인 이야기를 좀 해봤는데요. 이제부터는 우리 주변에서 아주 흔하게 볼 수 있는 실제 사례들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그래야 말초신경 손상이 우리 삶에 얼마나 가까이 있는지 확 와닿으실 거예요.
첫 번째 사례 파일. 아마 이름은 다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바로 손목 터널 증후군입니다. 특히 컴퓨터 많이 쓰시는 분들이나 손을 반복적으로 움직이는 일을 하시는 분들한테 정말 흔하게 나타나죠.
주요 증상은요, 엄지, 검지, 그리고 중지 손가락이 저리고 네 살 같지 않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이게 심해지면 젓가락질도 힘들고 컵을 쥐고 있다가 나도 모르게 툭 놓치기도 합니다. 특히 밤에 통증이 더 심해져서 손을 막 털면서 잠에서 깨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그럼 이건 도대체 왜 생기는 걸까요? 원인은 딱 하나입니다. 우리 손목 안에는 손목 터널이라는 아주 좁은 통로가 있는데요. 이 터널을 지나가는 정중신경이라는 아주 중요한 신경이 꽉 눌리면서 모든 문제가 시작되는 겁니다.
자, 두 번째 사례 파일로 넘어가 볼까요? 이번엔 족하수, 영어로는 풋 드랍이라고 부르는 증상입니다. 이건 손목 터널 증후군보다는 조금 생소하게 들릴 수도 있겠네요. 이름 그대로 발이 뚝 떨어진다는 뜻인데요. 발목을 위로 이렇게 딱 들어 올리는 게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걸을 때마다 발 앞부분이 바닥에 질질 끌리게 되죠. 이걸 피하려고 어떻게 걷게 되냐면 마치 앞에 계단이 있는 것처럼 무릎을 아주 높이 들어서 걷게 됩니다. 굉장히 독특한 걸음걸이가 나타나죠.
이건 또 왜 생길까요? 대부분 무릎 바깥쪽 바로 이 부분을 지나가는 총비골신경이라는 신경이 눌려서 생기는 거예요. 혹시 평소에 다리 꼬고 앉는 습관 있으신 분들, 그리고 깁스를 너무 꽉 했을 때도 이 신경이 쉽게 눌릴 수 있으니까 정말 조심해야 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우리 몸에 숨겨진 전기 네트워크, 그리고 그곳에서 보내는 신호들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이제 오늘 이야기의 가장 중요한 핵심만 딱 짚어보면서 마무리해볼까요?
네, 바로 이겁니다. 우리 몸이 보내는 그 사소한 신호들을 절대 그냥 지나치지 말자는 거죠. 잠깐 찌릿하고 마는 느낌, 감각이 좀 둔해지는 것, 힘이 빠지는 것, 이런 증상들이 그냥 피곤해서 그런 게 아니라 우리 몸의 신경망이 나 지금 힘들어 하고 보내는 구조 신호일 수 있다는 거예요.
이 메시지를 빨리 알아차리면 알아차릴수록 우리 몸을 더 건강하게 지킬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이 이야기가 끝나면 스스로에게 한번 질문을 던져보세요. 오늘 내 몸은 나에게 어떤 신호를 보내고 있었지? 하고요. 그 작은 속삭임에 귀 기울여 보는 것, 거기서부터 건강한 소통이 시작될 겁니다.